프리커버리에서 나온 김동준 시그니처 제품입니다. 이 스쿠도 제품을 리뷰 한번 해볼 건데, 보통 우리 골키퍼 장갑이 이 라운드형으로 손에 맞춘 이 원형을 이루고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사각형이죠. 그래서 이 장갑을 꼈을 때 이 남는 부분은 어떻게 될 것이며 장갑이 과연 좋은지 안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궁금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디다스 프레데터 옛날 제품들이 생각날 정도로 되게 옛감성에 빠져들면서 오늘 장갑 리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정식 이름은 스쿠도 옵티그립 V2 fingertip 제품입니다. 스쿠도라는 뜻은 이탈리아어로 방패를 뜻하는 말로 수문장을 가장 잘 표현한 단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손이 9호에 가깝기 때문에 9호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현재 가격은 택배비 미포함 79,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장갑 무게는 약 110.2g으로 매우 가벼운 편입니다. 그립 라텍스는 프리커버리 같은 경우 4가지 그립이 존재하는데 가장 높은 등급인 옵티그립 V2 제품을 적용했습니다. 첫 장갑 비닐 제거 후 나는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손등 부분도 인조 라텍스가 아닌 SSG 라텍스를 사용하다 보니 손 움직임이 부자연스럽지 않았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나온 제품들과는 다른 점이 많은데 우선 첫 번째, fingertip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우선 fingertip이란 골키퍼의 손가락 끝을 보호하고 공의 충격을 완화하는 보호 역할을 합니다. 공을 받을 때 손가락 끝에 가해지는 압력과 충격을 줄여줌으로써 손가락을 부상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로, 딱딱한 핑거 세이브 같은 보호대 역할은 아닙니다만 좀 더 손끝의 그립을 향상시켜준다거나 외관적으로 더 멋진 외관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착용해봤을 때 손가락 끝 부분이 압박한 것처럼 잡혀있었습니다. 플랫 팜이라 손가락이 많이 장갑 안에서 놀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 하나도 없어서 제 기준 착용감은 좋았습니다. 손가락을 타이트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자유롭게 손가락을 움직이는 부분과는 거리가 조금 있었습니다. 두 번째, semi-roll finger와 플랫 팜의 경계에 있는 하이브리드 컷을 바탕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프리커버리 모든 모델을 착용해봤음에도 처음 보는 디자인인데 보시는 것처럼 공을 잡을 때 더 넓은 영역에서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도록 손바닥이 평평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디자인만큼이나 손가락을 감싸기보단 남는 부분들이 많아 캐칭할 때 불안할 것 같은데 100% 플랫 팜이 아닌 하이브리드 컷이다 보니 이 부분들을 보완한 것 같습니다. 손가락은 엄지를 제외하고 타이트한 느낌을 훈련할 때나 경기할 때 내내 잡혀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엄지손가락이 매우 유연합니다. 엄지와 검지 부분에 늘어나는 소재를 사용해 가장 많이 움직이는 손가락 부위가 불편하지 않다 보니 착용감이 좋았습니다. 이외로 착용감을 말씀드리면 사람마다 손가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 기준 엄지손가락은 반마디 정도 남았고 나머지 손가락들은 알맞게 잘 맞았습니다. 여러 브랜드 장갑을 착용하면서 느꼈지만 항상 손이 0.55씩 장갑보다 작은 느낌이 드는데 이 제품은 엄지 제외하고는 나머지 손가락들이 타이트하게 잡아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 손가락에 남는 부분 없이 좋았습니다. 정사이즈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작게 나왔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손목 입구는 타이트하게 나왔다고 상세 페이지에 적혀있는데 생각보다 타이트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일체형 장갑 낄 때의 그 타이트함과는 거리가 조금 있는, 땀이 나더라도 조그만 힘주면 착용이 가능한 타이트함이었습니다. 안쪽 손목 스트랩 채우는 쪽에 왜 있는지 모르겠는 이 불편한 부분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장갑 한쪽 착용하고 반대편 착용할 때 라텍스 뜯어질까봐 신경 써서 착용해야 하기 때문에 매우 불편합니다.
장갑 그립력 같은 경우는 퍽퍽해요. 제가 1회를 사실 착용해봤어요. 경기 때. 라텍스 pre-wash를 하지 않고 비닐만 떼서 착용을 해봤는데 그때 약간 쫀쫀한 느낌이 나다가 이제 퍽퍽으로 그립 바뀌는 그립력은 뭐 소리는 안 나요. 소리가 안 난다고 안 좋은 게 아니라, 근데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의 손 모양입니다. 손 모양이 좋지 않으면 장갑이 30만원, 40만원이어도 안 잡히는 건 매한가지. 이 장갑이 뭐 무겁지도 않고 가벼운 편이며 점프했을 때 우리가 골키퍼들이 필요한 필수 요소들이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제가 뭐 장갑을 협찬을 받은 것도 아니고 제 돈, 내 돈 내산으로 구매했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장갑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먼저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장갑을 구매하실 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궁금한 영상 또는 장갑 리뷰를 원하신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오코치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코치는 모든 골키퍼들이 골키퍼를 잘하는 그날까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 모든 것 오코치였습니다.